안 빠르죠?
위험해, 위험해.
안 빠르죠?
서행.
서행이야.
자전거 도로가 있네요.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응? 여기서요.
어디?
천천히 가고 있어.
옆에서 그냥 박았나 보다.
옆에서 들이받았어요.
밟았나 보다.
이곳은 이쪽에서 달려오는 자전거가, 학생 타는 자전거가 이러고 막 오더래요. 고개 숙이 막 오더래요. 그래서 멈췄는데 들이받았어요. 자동차가 어디까지 간 것 같아요?
도로 아예
나갔죠.
예.
거의 나가지도.
차 빠르지도 않고, 그죠?
네.
여기까지 나왔네요, 여기까지. 그죠?
이거는
꽤 많이 나왔는데.
예. 이미 한 차로 들어갔네, 그죠?
네.
또 자전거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전거 잘 보세요. 자전거에 동그라미 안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뭐가 안 보여요. 뭐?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없어요?
픽시 자전거, 픽시.
네? 맞아요. 픽시 자전거, 픽시.
그런 자전거가 있다고?
브레이크가 없는.
브레이크 없는 자전거.
아, 요게 학생들한테 인기래요. 브레이크 없이 막 달려온 거예요.
별로 먹게 다 인기네, 진짜.
그러니까 왜 인기냐고요, 이게. 누가, 그러니까 이거 파는 사람이 누구예요?
속도가 빠르대요, 이게.
불법 아니에요, 저게?
불법 아니에요.
선수들 타는 자전거가 제가 알기로는 브레이크 없어요. 더 가볍고 이제 그렇죠.
다 브레이크 없어요. 그게 빨리 가서.
더 빨리 가기 위해서.
저거 보행자 치면 엄청 큰 사고나. 그럼.
근데 지금 뭐라 그러냐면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 되게 생겼대요.
에?
뭔 소리?
자전거는 정상 지나가는데 블박차 거길 지나 나오다가 사고 났기 때문에 블박차가 오히려 내가 가해자가 되게 생겼습니다. 변호사님, 저 억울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앞을 봤으면 브레이크가 있었으면 브레이크 살짝 잡았으면 사고 안 났을 텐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전거가 더 잘못이다. 자전거 100% 잘못이다. 2번, 2번, 3번, 3번, 3번. 보름 씨.
네.
블박차는 뭘 잘못했을까요?
이제 혼날 준비하세요.
<laughs> 자전거가 오는지 안 오는지 한 번 더 주시를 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봤더니 멀리 있더래요.
그 블랙박스 차가 쭉 천천히 가는 게 보다 아예 멈춰서 자전거 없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반대입니다.
뭐예요?
저 멀리 있는데 그걸 왜 기다려주고 있어요? 자전거도 멈춰야죠.
아니, 1초라도 멈추면은 그렇게 멀리 있으면 그때 빨리 가겠죠. 이렇게 천천히 가서 사고 난 거거든요, 사실.
아니에요. 픽시 자전거를 일반 도로에서 탄 게 잘못이죠.
100% 이거는 자전거 잘못입니다.
이미 차는 빠져나왔잖아요.
아, 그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걸 어떻게 내 시선에서 이미 빠져나왔는데 천천히 나왔는데 이거를 피하라고 하면은 그날 이 블박 차량이 그 자전거를 만난 게 잘못이에요. 이거는 피할 수가 없어요. 네.
이번 사고 제가 진짜 저 학생이 이렇게 하고 앞을 안 보고 막 달려온 그런 증거가 있는지 확보해 보세요. 뭘 확보하면 될까요?
CCTV, CCTV.
CCTV.
근데 보험사 직원이 와보더니 없네요. 방범용 CCTV도 없고 CCTV 안 보이네.
어이구.
그래서 CCTV가 없대요.
말도 안 돼.
그럼 CCTV 없으면 지금 가해자로 몰리게 생긴 거예요.
건너편에 차 없었나? 아.
그래서 제가 또 답답한 분이 확인해 보셔야죠. 보험사 직원이 둘러본 거 말고 본인이 직접 한번 더 주변을 살펴보세요. 상가 또는 뭐 빌라 이런 데 한번 더 나가보세요.
우리나라에 없다는 건 말이 안 돼.
맞아요.
예.
그 근처가 아니라 그 건너편까지 샅샅이
찾았나 보다. 변호사님 표정이 찾았다.
찾았습니다. 표정이.
이야, 자전거가 이제 나오는 게 보이나 보다.
오! 다 나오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차가 저 앞에서 나올 거예요.
나옵니다, 나옵니다.
여기 나오고 있어요.
그렇지? 천천히 나와요.
아무 문제 없어.
천천히.
그래, 아니 여기.
아, 굉장히 어머.
아, 진짜 천천.
에? 에? 에?
저 뭐야?
어이구.
발질을 더 하는데요?
픽시가 진짜 빠르구나.
여기서 브레이크 한번 살짝 잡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저 친구는 지금 저 상황에서 봤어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지금.
멈출 수가 없어요, 선생님, 저건요. 사고 안 났으려면 차를 저 전봇대 끝에다가 맞추고 운전자가 내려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본 다음에, 그치요? 안 날려면 선생님 그렇게 가야 되잖아요, 지금요.
저도 이번 사고 블박차에게 잘못이 없어야 옳겠다는 의견입니다. 그죠? 그래서 학생들이 지금 저 학생은 좀 다쳤어요.
진짜 부모님들이 저런 거 사주면 안 돼요. 픽시 파시는 분한테 미안하긴 하지만 이 판매를 할 땐 정확하게 그 안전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 되거든요. 도로에선 타면 안 되고 속도를 내서도 안 되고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오히려 저 차도 많이 찌그러졌던데.
물어줘야죠.
네, 그러니까요. 자전거 자전거 데리고 부상 입었지요. 차 고쳐줘야 되죠. 병원 치료해야 되죠.
이렇게 애기나 학생이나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도 3살 버릇 80까지 간다.
80살에.
이번에는 연세가 좀 드신 분입니다.
아이고야.
보겠습니다. 신호 대기 중입니다. 네, 신호가 잠시 후에 들어왔어요.
나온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유, 저 왜 저러는 거야, 저거.
아니 근데 신호등에 원래 자전거가 저렇게 달려도 되는 건?
아, 여기요. 자전거 다닌술이 있어요.
아, 있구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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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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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게 자전거 횡단도예요. 자전거 타고 가도 되는 곳, 자전거 횡단도예요. 그런데 무슨 신호에 갈 수 있다?
초록불에.
보행자 신호에. 근데 보행자 신호 빨간불에 갖기는 저 자전거 저 신호 위반이죠. 그다음에
그냥 가도나 가도 돼.
야, 우린 가도 돼.
이 할아버지 잘못했어, 잘못했어.
그렇죠? 할아버지 잘못했죠? 할아버지 잘못했어요. 야, 할아버지.
근데 바로 일어나셨네.
아, 많이 안 다치셨나 보다.
아니 이거.
가다가 잘 들어보세요.
다행이네 그래도. 저 택시가 내 차 때문에 못 봤었어. 네 차 때문에 못 봤어.
그 택시도 이 차가 옆을 가로막으니까
여기서 자전거가 신호 위반 때문에 일어났어요. 물론 저거 신호 바뀌고 이미 시간이 제법 흘렀습니다. 과감하게 100대 빵 할 수 있어요. 저도 저 자전거 100% 잘못이라는 의견이에요. 그런데 판사에 따라서 저 택시에도 조금 잘못 있어 라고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왼쪽 차가 출발 안 하면 의심을 해야 돼요.
야,
갑자기 멈췄으니까 오,
네. 파란불이 됐는데 출발을 안 한다.
응.
그러면은 보행자가 아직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멈춰야 돼.
발전했는데.
<laughs> 맞지 않아요?
오,
빙고, 빙고. 신호가 떨어지면 어떤 분들은 신호만 떨어지면 그냥 가는 분들이 계세요. 신호 떨어지더라도 그 다음에 고개를 시간 얼마 걸리겠어요? 왼쪽, 오른쪽. 한번 해보세요. 왼쪽, 오른쪽. 얼마 걸렸어요? 한 2초 걸리겠죠?
하나 배웠습니다, 선생님 이것도. 예.
근데 운전할 때 진짜 신경 써야 될 거 많네요.
근데 횡단보도가 이제 어르신들이 이게 걸음이 느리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옆에 차들이 안 가면 조금 의심을 해야 돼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바로 출발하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아주 그냥 훌륭한 또
2초의 여유, 그리고 2등으로 출발. 왜냐하면 옆에 있는 차가 안 갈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보통 세 개를 삼색 신호등이라고 그래요. 빨강, 노랑, 녹색. 저렇게 삼색 신호등일 때는 삼거리 같으면 무슨 좌회전이 있을까요?
비보호.
비보.
비보호 좌회전.
네.
우리나라에는 비보호좌회전이 참 많습니다.
맞아요.
이곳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갑니다. 택시 손님 내려주고 내 콜 잡아서 출발할 거예요.
저거다.
저 차네.
아유.
가는데
이거 뭐야 이게 뭐? 이거 뭐야 이게 뭐? 쟤는 왜 들었지?
이걸 왜 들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걸 박을 이유가 없었는데?
저기서 오는 차가, 저 차가 언제 넘어오나요?
아, 집 갈라고 저 차는.
이렇게 넘어오네.
어머 어머. 이게
그리고
이거는 뭐
중앙선 넘어왔어요.
그러니까.
그죠?
예.
너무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건요?
예. 아, 자기는 나 비보호 좌회전했어?
아니 사선도 안 지켰는데.
서서 직진하는 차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 차가 없을 때 그때 들어와야 되는데 그냥 들어와 놓고 나 비보호 좌회전이야.
예.
아하.
이 사고에 대해서 80대 20을 얘기한대요.
안 돼, 안 돼.
블박차 20이래요.
말도 안 돼.
저거 중앙선 침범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침범으로 봅니다. 너무 일찍 들어왔거든요.
아, 그 뻔히 보이는데 그냥 들어와서 박아버리니까.
그리고 직진하는 차가 우선이거든요.
맞아요.
그럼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보이죠?
하나도 없어요.
예, 하나도 없어요. 아, 80대 20 얘기하는 또 논거가 또 하나 있어요. 너 아까 서 있었잖아. 아까 너 서 있다 들어왔잖아. 자, 서 있었어요.
뭔 말, 서 있다가?
왜? 서 있다가 가면 안 돼요?
여기에서 출발.
들어왔다, 진입했다. 거의 진입과 동시에 출발했네.
이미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에이, 이거
오.
비보좌회전이면서 비보좌회전 사고이기 때문에 신호위반 아니다. 그리고 너 섰다가 출발했지 않느냐. 정차 후 출발이다. 그래서 80대 20이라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택시가 정차하고 있다가 저 차가 거의 다 들어왔을 때 갔다면 어느 정도 책임을 물 수 있지만 전혀 상관없이 이미 진입해서 다 지나갔는데 저거 차 보고 들어와서 들이박았거든요.
그러니까 저거는 거의 일부러, 예, 그러니까 멈추게 하려고 박은 느낌이에요.
왜 보복좌회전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죠.
일부러 막은 것 같죠, 느낌이.
네, 네. 100대 빵이어야 옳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험사들은 비보호좌회전은 100대 빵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죠. 법원에서는 몇 대 몇이 기준일까요?
법원이요?
네, 법원에서는 100대 빵!
7대3. 아, 100대 0.
아, 나는 내 신호에 가는데 상대가 갑자기 쑥 들어오면 어떻게 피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나 법원에서도 100대 빵 아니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일까요?
과속할 때요.
응?
과속.
과속할 때. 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느리게 갈 땐가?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자,
어, 빠른데? 어?
와.
어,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빠르다, 이거.
좀 빨라요. 제한속도 60도에서 한 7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쭉 가다가
나는 과실이 있다고 봐. 좌회전들을 하고 있으니까 이미 비보에서.
앞에 차들이 가고 있는데, 이미 가고 있는데. 예.
이번 사고는 100대 빵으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예, 맞습니다.
블박차에도 일부 잘못이 있어요. 속도 말고도 앞에 이번에 주관식. 무슨 좌회전이었기 때문에.
비보호좌회전?
아, 비보 좌회전인데 무슨 좌회전일 때 이럴 때는 100대 빵 인정되기 어려워요.
무슨 좌회전?
보행 신호시?
아니.
아니.
앞에 차들이 가고 있었어요.
예.
다시 보시죠. 자, 앞에 차들 가고 있죠? 앞에 차들 가고 있고
순환식은 아니잖아.
제일 앞에는 줄자가 들어가요. 줄.
줄줄이.
줄줄이. 그렇습니다. 줄줄이. 줄줄이 좌회전하잖아요.
네.
그지? 앞에서 차들이 나가고 있는데 그럼 저 뭐야? 속도를 좀 줄여야지. 아직까지 안 빠져나왔잖아요. 뭐야? 속도를 줄였으면은 아! 이럴 때 아, 저 직진해 온 차가 속도를 좀 줄여주겠지. 그럼 나도 따라가도 되겠지. 그렇게 착각을 일으켜서 좌회전을 할 때가 제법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줄줄이 좌회전일 때는 직진차에게도 한 10에서 한 20% 과실을 인정합니다.
이번에는 블박차도 좀 잘못한 것 같은데, 그죠?
비보 좌회전은 어떨 때 해야 될까요?
안전할 때.
안전할 때.
차가 안 올 때.
우선 녹색 신호에 비보호 표지판이 있으면서 차가 안 올 때 또는 멀리 있을 때 그래야 사고 안 나죠. 그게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빙빙 돌아가는, 빙빙 돌아가는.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빙빙 했을까요?
나미의 빙글빙글?
아니.
그거 이거 뭐지 이거?
회전교차로. 아, 예.
예, 이거.
<laughs>
예, 그렇습니다.
회전 교차로.
회전 로타리. <laughs>
어제 새벽 경기도 평택의 한 회전교차로에서 한 대가 공중을 날아올라 인근 편의점을 덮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회전 로타리는 요렇게 빙빙, 그리고 또 신호등이 없어요. 빙빙 돌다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빙빙 돌아가는.
아, 근데 우리 저기 한블리님 요즘 노래 정말 많이 하세요. MZ세대 노래를요. 네. 아, 평소에 진짜 들으시는 거예요?
<laughs>
한블리.
아니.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네네.
그 가수가 저한테 나왔었잖아요. 제 방송에.
아.
될 것처럼 빙빙 우리의 시간처럼
인생은 회전목마.
처럼 인생은 회전목마.
에이!
그래서 저랑 같이 한 3시간 생방송을 했어요.
제보하셨어요?
아니, 그분이 출연하고 싶다고.
아, 또 억울한 게 있으신 줄 알고.
아, 그니까요.
그러면서 노래를 반씩 나눠서 하재요. 아이고, 그거 한번 해보려고 노력 무진장했는데 결국은 대충 맞춰서는 했어요.
네. 선생님도 시간 나실 때 노래 연습 좀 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규현이도 있고 여기 많습니다, 가수.
나중에 우리 한번 노래방 갑시다.
와.
아, 좋습니다, 선생님.
네, 한블리 노래방.
진짜 될 것만 같아요.
저 노래에서 100점짜리 나오는 거 뭔지 알아요?
오.
어? 제가 그거 부르면 딱 100점 나와요.
오.
비밀이에요.
와, 나중에 한번 듣고 싶다.
궁금하다.
그래서 회전 로타리가 어떻게 됐다는 거죠?
회전 로타리. <laughs> 회전 로타리는 이렇게 해서 사과 하나를 놓고 이렇게 들어가서 사과 4분의 1, 이게 우회전이죠?
네.
네.
또 사과 반쪽 직진이죠?
네.
또 사과 4분의 3 좌회전이죠?
좌회전이죠.
사과 한 바퀴 유턴. 이렇게 다는 거예요.
아.
네.
그런데 이곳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딱 가는데, 어? 으아! 사고 났어. 으아! 사고 났어.
와. 어머.
와.
와. 어머.
회전교차로에서 누가 우선권이 있나요?
이미 진입해서 회전한 차들,
회전하는 차, 네, 진입한 차,
도는 차인가요? 진입하려는 차인가요?
도는 차.
도는 차.
그래요? 한번 투표해 보겠습니다.
왜?
이거 진짜
진짜예요?
아닌가요?
모르겠다.
아니에요?
자,
잠깐만, 진입차 우선인가?
도는 차가 우선일까요? 들어가려는 차, 진입하려는 차가 우선일까요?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걸 문제를 낼까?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많이 봤는데?
아니, 잠깐만.
진입차에게 우선권이 있다. 회전차에게 우선권이 있다.
아, 교차로 너무 어렵네.
함정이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함정 있는 것 같은데요?
함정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보여주고 문제 내신 거 보니까 함정이 있는 것 같은데?
당연히 회전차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입차가 우선이면은 회전하고 있는 차들이 가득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맞아요.
그렇잖아요. 빠져나가야지 이게 원활하게 돌아갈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죠? 교차로에 차 가득 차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만 돌고 있잖아요.
회전이 먼저 나가고 진입하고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 맞는데?
아,
근데 아 그게 상식인데 아니 뭔가 범행을 저지른 게 아니라 트랩이 있을 것
왜 지워요? 왜 지워요? 범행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진입차인가?
같아서.
어렵네.
직진이니까 회전하는 차들이 직진차를 방해하면 안 되나?
봐봐요, 잠깐만.
과연 출제자의 의도는 뭘까요?
아, 뭔지 모르겠어.
원래 직진차 우선이 맞긴 한데. 아, 나 진짜 모르겠다.
우리 수빈이랑 규현 씨 1번 진입차.
나 뭔가 함정이 있을 것 같아요.
또 1번이 두 분, 2번이 세 분.
저랑 보름 씨랑
진짜, 나 많이 봤는데 왜 이게 헷갈리네?
나 엄청 많이 봤는데 가평 가면 많은데.
나도 맨날 가는데 왜 헷갈리지?
진입차인가?
교차로 너무 어렵네.
진입차가 우선이면은 회전하고 있는 차들이 가득 있지 않을까요?
당연히 회전차가 우선이죠. 당연히 회전차가 우선이죠. 회전차가 우선이죠.
근데 왜 문제를 내셨어요, 이거를?
아니, 너무나
왜 물어보셨어요?
그치, 맞지?
당연한데도 이걸 모르는 분들이 계세요.
아.
너무 당연한 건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당연한 걸 문제 내시니까 이상하잖아요.
규현 씨 기분 나쁘세요?
<laughs>
<laughs> 기분 안 좋아
아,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보이시는데.
자, 블박차 돌아가요. 트럭이, 트럭이, 트럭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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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뭐야, 이게? 에이, 이거.
마치 자기가 우선권 있는 것처럼 저런 차들이 있다는 거예요.
에이, 에이.
이렇게.
와.
예, 이렇게.
언니가 나갔네.
아우, 너무 속상할 것 같아서. 저거 사고 차량 되거든, 그러면.
예, 회전교차로에서는 도는 차가 직진이에요.
아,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게 도는 거는 계속 이게 도는 게 직진이고 들어오는 차는 우합류예요. 그런데 여기 요 표시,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어느,
양보, 양보.
역삼각형.
양보.
양보예요, 양보.
양보.
그리고 양보라고 돼 있잖아요. 들어간 차는 양보.
네.
아, 써있다.
예, 써 있어요.
회전 차량 우선.
저게 이렇게 써 있는데 안 읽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죠. 예. 들어온 차는 양보를 해야 되죠. 너무나 쉬운 건데.
야. 어떻게, 그치요? 이게, 야, 저 차 속상하겠다, 진짜.
근데 살짝 박았는데 저 정도까지 된 거 보면.
사고 나면 진짜.
그렇죠.
이어지는 회전교차로에서 어떤 사고일까요? 여기는 회전교차로가 두 개가 연거푸 있네.
멀리 있나 본데요? 와, 특이한데요?
오, 와, 나 처음 봤어, 이러고.
예.
쌍회전은 처음, 부메랑은 처음 보네요, 진짜.
와, 같이 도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다가 다시 돌아가서 절로에서 나가는 건가?
와.
이곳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가보죠.
야, 이거 이렇게 더블이야.
자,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돌아서 나갈 거예요. 자, 자전거 두 대 갑니다. 자전거.
어디로 가?
오.
너무 위험하게.
자, 사고 날 뻔했어요. 근데 나중에 돌아오는 것은 뭘까요?
왜요?
자전거가 어떻게 하나요? 오, 뭐 했어요?
손가락 욕했어요.
욕했어요?
자, 다시 한번.
손인사, 손인사.
자, 여기서
어?
어? 어? 아,
손인사, 손인사.
이걸까요?
아니죠, 아니죠.
<laughs> 아이, 엄지보다 긴 손가락을 뻑 들고 가는 거예요.
양보.
아이, 아, 그 새끼손가락?
약속해달라고.
<laughs> 예.
야, 진짜 대박이네요, 진짜.
자전거가 회전교차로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진입 금지입니다, 저는.
어?
우와, 나 이것도 몰라. <laughs>
확실하세요?
예. 회전교차로 진입 금지입니다, 자전거.
아, 저도 안 될 것 같아요.
와, 정말요?
그럼 자전거는 어떻게 가야 되죠?
어?
횡단보도로.
차에다 싣고 가야 되나요?
차 타고 가야 되나?
아니죠, 회전교차로가 아닌 곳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회전교차로 거치지 않으면 저쪽으로 못 가는데?
지하 땅굴을 파야 되겠죠?
아니죠. 택시를 불러서 택시에 싣고 회전교차를 지난 다음 내리는 거죠.
그러나? 그래, 어떻게 되지?
자, 여기서 쭉 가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럼 미안하다 소리 해야 되는데 나중에 오히려 손가락을 번쩍 들고 그러고 갔어요.
자기
와.
왜?
놀랬다 이거지.
그런데 저 자전거도 당연히 회전교차를 갈 수 있죠. 자전거도 당연히 회전교차를 갈 수 있죠.
응?
아니, 고속도로도 아니고 자동차 정도로가 아니니까.
있다는데요?
갈 수 있어요.
주무세요?
응?
갈 수 있대요, 자전거.
없을 것 같아요. 진입 금지. 누가 촬영하다 갔어, 어디를?
예, 갈 수는 있는데 그 자전거도 차처럼 가야 돼요.
<laughs> 아, 똑같이.
그럼 자전거는 1차로 돌면 위험하니까 2차로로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마치 빠져나가는 듯이 하다가요.
맞아.
빠져나가는 듯이 하는데 여기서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이거는 위험하다.
네. 만약에 사고 났으면 과실비는 어떻게 될까요?
이건 무조건 자전거가
자전거가 좀 더 잘못인 것 같아요.
그죠?
자전거가 차 같은 거잖아요.
자전거의 거의 100%일 가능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자전거는 블박차를 보지도 않고 그냥 나왔을 가능성이 있죠. 근데 제가 블박차 운전자분께 나가실 때 이렇게 돌다 나가는 거예요. 돌다 나가는 건 뭐 하는 거랑 똑같아요?
우회전?
그렇죠. 우회전과 똑같아요. 그럼 뭘 켜야 돼요?
방향지시등.
깜빡이. 깜빡이 켜셨나요? 그랬더니 깜빡이를 안 켜셨대요.
아이고.
아.
그래서 야, 요 자전거가 깜빡이 안 켰네? 그러면 계속 돌겠지? 계속 돌 거로 생각해서 열리 갈 줄 알았는데 그래서 자기 들어오는데 여기 딱 차고 오면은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근데 헷갈릴 수 있겠다. 깜빡이 켜는 게, 그죠?
그래서 들어갈 때는 보통 깜빡이 안 켜죠. 나갈 때는 우측 깜빡이를 켜야 안전합니다.
나갈 때는 대부분 깜빡이 안 켜잖아요.
네,
저는 안 켜요.
켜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헷갈릴 것 같아요.
네.